오케이, 오케이.
오, 월요일은
세컨 해줘. 세컨 해줘. 세컨 민규 씨 세컨 해줘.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
네, 가요. 좀 한동안 말하다 11시 타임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오사람 더 하니까. 그리고 관장이 준비를 해놓은 거하고 안 해놓은 거하고 다르잖아. 세컨 해줘. 목소리를 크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민규 씨, 옆에서 잽을 한번, 아, 그게 아니라 잽을 한 번 더 내라.
네.
움직임이 좀 낮은 것 같다, 쓴 것 같다. 같이 해줘야 돼. 같이. 같이.
비슷한 거야. 교육받으러 가도록 하고.
응. 근데 토요일에 이미 연락을 하고 거기 가서 하는데 뭐 솔직히 그런 교육이 아니라 어차피 복싱을 가르치는 사람들 있잖아. 운영자가 문제거든요. 진짜 진짜 웃기도 하고 정말 너무 좋아요. 뭔가 이게 덩어리를 이제 덩어리 못해. 나도 그냥 이제 관장이 된 것 같아.
오케이.
관장, 그러니까 운영자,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주먹구구지 아니라 내가 뭐 프로그램 사용하고 일부러 하고 예를 들어 다시 말하면 지난번에 그 사람들은 가장 크게 뭘 보려면은 거기서 그렇게 뭐냐면 산업시설이잖아. 전문가로 가면 돈을 벌려면은 전문가로 가면 된다고. 그리고 거기서 이야기하는 게 딱 그거였어.
오.
그나마 이제 안 되는 선수들도 있고 다들 웬만하면 직할이 바꿔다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돈을 벌어야 자신을 복싱할 수가 있다. 굳이 거기서 사람 할 필요 없다. 그죠?
결국 남는 건 이제 다 해봤던 분들이잖아요.
결국 목적이 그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굉장히
말이 맞지.
자, 5초, 4초, 2초, 1초.
그 말씀드린 홍보 파트, 그다음에 그 재활이나 홍보 파트, 재활, 그 다음에 가오자, 그 다음에 AI 이렇게 요새는 하는 거.
체력도 안 되지. 코치를 해줘야 되는데 뭘 해주죠?
아니, 압박에 체력이 빨려서.
결국에는 그 돈이 돼야 돈만 올라가고 돈이 가오자 외에는 하나만 하든 하나만 하든 하나만 하든
호흡 있다. 호흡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심호, 심호. 심호.
압박이 있어 뭐야?
당신들이 원하는 복싱을 할 수가 있어.
심호.
압박이 있어서.
그러니까 관점은 다 다르. 그러니까 난 그것 때문에 체계화 때문에 가고 있거든. 예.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거의 맞을 것 같아, 타이틀.
백만이 부럽잖아.
심호.
아빠는 왜 도망가?
근데 거기서
어?
스타트.
왜 도망가냐고?
그리고
스타트.
이거는 치고 요거잖아.
이게 가드 그러니까
이거 아웃복싱 아니잖아. 어?
뒤에 반대 관장이지 가오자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운영을 못할 사람이 안 보이냐고.
치고 들어와 있잖아. 이게 도망갈까? 주먹이 하나도 안 아프잖아. 뚫어가서 치는데 어제 어제 얘기했잖아.
운영을 못할 사람이 아니거든. 나는 근데 그 운영이 그러니까 내가 그 하고 있는 게 플러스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아웃복싱이야? 이거 아니잖아. 상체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면 되죠.
그러니까 전문화로 가면 안 된다.
상체 못 되든가.
전문화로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산업시설이니까 고급 재활을 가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이것만 해서
오, 좋아.
체육관에 나가서도 복싱 하면 안 된다.
자다가 자다가 애 태어나고 10명씩 돼가지고 그게 있고 아까 지금 10명 남았을 때 그거였어. 그때 인바디하고 그때 거기서 계속 맞춰더라고.
그렇지. 붙여. 더 붙여. 때리는 게 아니라 붙이라고.
제가 다 들고 나머지 시간들은 데이터 수치가 나오는 거야.
때리라고 붙여. 이렇게 붙으라고, 붙으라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제일 좋다고 그러고 블라인드
치고 이렇게. 여기서 치라고, 여기서. 그래.
맞네.
맞추고 블라인드 맞추고.
그래.
그러니까
굳이 빠져.
나는 걸리는 사람도 그냥
이게 관리의 개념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힐베이트 시장은 포화 상태고 이미 거기서는 자기가 뛰기 때문에 사람들 진짜 힘들다고.
오.
복싱은 그 사람들 그러더라고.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다 손을 보신 사람들이고 앞으로 2년 동안은 계속 잘할 거라고. 손을 보는 사람들. 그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이때 시스템 자체를 해야 된다. AI랑 같이 맞춰가지고 알려. 아까 더 상욱 씨 말을 해줘.
예.
말을 해줘. 보고 있으면 안 돼. 예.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말을 해줘야 돼.
일단 공격.
좋아 이런 것도 해줘야지. 예.
자, 쳐갖고
자, 5초, 4초, 3, 2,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갖고 이게 막 최대한 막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운영의 전문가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하고
한 라운드 더 하실 거예요, 오늘?
거기 말하는 사람이 그거였어.
내려와.
8개를
내가 운영을 못하잖아.
근데
유기야.
어?
이게 세 달만 배워도
운영이 안 된다, 운영이.
어.
근데 뭐냐면 그렇게 전문화가 아니야.
어?
좀 쉬시죠.
그래갖고 이제 그 하나 집에서 한번 물어봤어.
선수 바로 할까요?
그래갖고 예, 선출이거든요.
관장 이거 수업 좀. 아, 늘고 들어오자.
운영이 안 된다, 운영이.